목소리를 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사랑의 목소리를 들은 것이 이제는 전무후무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제 성령을 통해서 마지막 때에 여러분을 통해서 전무후무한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강화 사람이 집단적으로 앉아서 1년 내내 하는 경우가 없어요. 하나님이 가장 보혈 찬양을 듣고 싶은 걸 찬양, 우리는 존재의 의의가 뭐냐면 찬양을 위해서 태어났다고 해요. 그 중에서 핵심이 뭐냐? 보혈 찬양인 거예요. 이 시대에 보혈 찬양이 없어졌어요. 성령의 생수도 없어졌어요. 저희가 오살리에 갔더니 뭐라 그래요? 오살리 갔더니 오살리가 원래 시끄러운 데 아니에요? 거기 조용히 자러 무슨 펜션이에요? 보혈 찬양하니까 시끄럽대요. 낮에는 더 시끄러워 경찰 때로 와서 난리를 지겨요. 낮에도 안 된대요. 낮에 왜 안 되냐 했더니 거기 노숙자가 있어서 자살한 적이 있대요. 그래서 우리가 자살할 것처럼 보이냐 그랬더니 그렇진 않대요. 기가 막힌 소리를 하는 거예요. 횡설수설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희가 그걸 간 이유는 거기서 보혈의 생수를 부어서 이를 끌고 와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더블의 축복을 받아요. 우리 사랑제일교회에선 정화 목사님이 했던 그 성령의 생수를 끌어대야 됩니다. 오살리에 있는 성령의 생수를 끌어가지고 여기서 완전히 성령의 생수의 보혈 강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기 오는 자들은 기적이 임할지어다. 알 수 없는 남아요새 일어나서 자기도 모르게 흐물흐물해질지어다. 이렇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장로님하고는 오늘 안 하려고 했어요. 그래 우장로님도 나도 쉬어야지, 우장로님 쉬어야지, 우리가 뭐 하겠냐 이거예요. 그래 우장로님도 통회하고 나도 좀 쉬려고 하다가 저것들이 또 일본 갔다고 또 난리 치긴다 그래서 다시 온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기를 왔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점점 점점 이상한 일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여기가 가장 큰 방주 같은 장소가 된 것 같아요. 이 소리가 들리는 곳에는 애들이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상식적으로 보세요. 쟤들이 차를 갖고 저렇게 진격하는 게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넓은 도로를 왜 두고 왜 저러냐고요. 이 소리가 밀리니까 힘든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들도 우리 주의 성 이렇게 하니까 쟤들도 이러고 있는 거예요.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두껍 두껍 이게 되냐고 이게.
예수를 믿어라 예수.
억울하고 분하고 원통해야 되는데 우리는 뭐야? 감사하고 기뻐하고 찬양하고 이러니 이게 분위기가 맞냐고요. 저기는 장례식을 하고 여기는 결혼식을 하고 앉았으니. 그러니.